여러분 안녕. 오늘은 엄마랑 롯데마트를 갈 거예요. 신발이랑 바지 사러 갈 거예요. 뭘로 사지? 주었어요. 오만 원짜리. 그리고 동전은 엄마 차에 있는 걸 다 갖고 갈 거예요. <laughs> 일단 오만 원짜리. 응, 바지를 살까 신발을 살까 보는데.
이뻐?
응.
괜찮아?
그래요?
아, 입고 갈래?
그래, 마지막으로 라벨만 떼어줄게.
아, 이쁘네.
그래요?
어디 갈래?
입고 갈 거야? <laughs>
하나, 지금 하나예요?
아니, 언니들이 있어요.
언니 있어요?
예.
언니들?
<laughs> 언니가 커요. 언니가 띠동갑.
아, 그래요?
네, 늦둥이에요.
어떻게 하지 않으신데?
<laughs> 늦게 났어요, 여기.
음, 그러구나.
예. 다 일로 와, 일로. 가자. 엄마 손.
가자.
일로 가.
일로 가자.
이쪽으로 갈 거야? 아, 이거, 이게, 이게.
롯데마트에 왔어요. 여러분, 롯데마트에 왔어요. 짜잔. 짜잔. 어, 바지가 바지. 올라갈 거야, 내려갈 거야?
내려가야지.
하나, 둘, 셋, 넷, 넷, 준비 완료.
준비 완료. 그거 다시 해봐. 다혜야, 그거 해봐. 성우. 해봐, 해봐.
아, 그거 티모, 티모야.
그게 어떻게 나, 그게 누구, 캐릭터 뭐야? 이름이?
태? 티모, 티모.
어?
티모!
티모?
어, 여기 너무 시끄럽지 않아, 엄마?
다. 자, 이쪽으로 가야 돼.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은 저가 뛰는 것처럼 행동하지 마세요. 위험하니까.
그러면 너는 왜 하는데?
그냥.
이쪽으로 와. 다혜야, 거기가 아닌데. 여기, 여기. 다혜, 반바지나 아니면 바지 산다며.
응.
여기,
생각보다 있어.
여기 있네. 바지.
어?
한번 볼까?
응. 어, 반바지다. 어, 얘 찾았어.
반바지야?
나 이걸로 사줘. 나 이걸로 살래. 이거 맞는 거 같은데, 나한테.
다혜, 저기, 너가 여기 고무줄 달린 게 불편하잖아. 좀 편한 걸로.
괜찮아?
응.
스펀키가 많아가지고.
다혜, 봐봐. 이뻐?
응.
입고 가실래요?
괜찮아? 아, 입고 갈래?
입을래? 그래, 마지막에 이거 라벨만 떼어줄게. 입어. 응?
응.
떼어도 되지?
골랐어?
응.
마음에 들어?
티셔츠도 아주 하세요.
뒤에는 청바지.
그쪽으로 가면은 바지 종류야.
야, 거기는 없는데? 다혜야, 여기
이게 쟤야.
어,
한번 다해 봐봐.
네가 천천히 봐봐.
어, 저는 이걸로 하면 안 돼요?
아, 그거 예쁘다.
어디 봐봐. 어떤 걸로 한 건데? <laughs> 아, 이쁘다.
이거 큰언니도 그림 그려져 있는 거 많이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 이거 어때요? 그?
아, 그걸로 마음에 들었어?
응.
이게 이거는 박스에 나와서 상의는 백삼십 하셔야 돼. 백사십 이거 이게 안 보인다고 생각을 하시면 사이즈 괜찮아요.
예, 예, 예. 예, 예, 예. 괜찮아? 봐봐, 엄마 봐봐.
이거 거울 한번 봐봐.
아, 이쁘네.
이거 아주 집에 가서 입을래? 나중에 세트
입고 갈래요.
입고 갈 거야. <laughs>
여기 살짝 붙으면 안 보여.
그거, 그게 얼마죠?
아줌마가
여러분 어때요? 짜잔.
마, 마스크 좀 벗, 벗어봐. <laughs>
마스크 넣어주세요.
이게 애기 하나세요? 이 친구 하나예요?
아니요, 언니들이 있어요.
언니 있어요?
예.
언니들?
<laughs> 언니가 커요.
음.
언니가 띠동갑.
아, 그래요?
예, 늦둥이에요.
독특이 같지 않으신데?
<laughs> 늦게 났어요, 여기.
음, 그러셨구나.
예.
애기, 애기 한번 따라해볼까?
애기.
애기가 지금 이러고 있어요. 애기가.
엄마, 여기 봐야지.
예, 여러분 옷은 이걸로 골랐어요. 어, 저거 귀여운 거.
다해 인형, 인형은 나중에 사자. 알았지?
근데 이거는 하, 이거 하나밖에 안 들어있는 거 아니야? 어, 일단 옷도 있어요.
애들 옷도 있어? 야, 근데 이거 봐봐. 십일만 원이야. 십일만.
아,
가자.
엘오엘이 구천 얼마면
오늘 그래도 반바지랑 티 사서.
알겠어.
그래도 아빠가 용돈 주셔가지고 오늘 반바지랑 티도 샀잖아.
응. 여러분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댓글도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다음에 뭐 할지 댓글로 써주세요, 여러분. 여러분 이제 안녕. 짜잔, 좋아요.